안녕하세요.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현대 이 카운티 아, 중형버스, 미니버스, 뭐 아무튼 이 차량에 썬팅을 할 건데요. 지금 전면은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지저분하게 흔적들이 남아 있어서 어, 청소는 무조건 잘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에는 썬팅을 했다가 벗긴 차량이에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흔적이 남아 있어요. 자, 여기도요. 이런 흔적들을 다 없애고 썬팅을 진행을 해야 깨끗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시공할 필름은 솔라가드 차콜 측후면 육 퍼센트, 시야 확보를 위해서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시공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뒷유리 같은 경우에는 썬팅이 돼 있기는 한데 이 마크 보이시죠? 전부 다 이제 탈색이 돼서 그냥 아예 없는 것 같아요, 필름이요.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 시공 깔끔하게 잘 끝내 보겠습니다. 현대 이 카운티 썬팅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이 차량에 시공된 필름은 솔라가드 차콜이라는 등급이고요. 전면은 삼십이 퍼센트 농도를 시공을 하였습니다. 실내에서 이제 시인성을 이제 확보를 했고요. 그리고 측면하고 후면은 차주분의 요청사항이 있었어요. 내부가 잘 안 보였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렇게 연한 반사가 되는 솔라가드 차콜 육 퍼센트를 시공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반사 필름이 열 차단도 더 잘 되고 그리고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이 강력하기 때문에 이 필름을 찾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. 지금 햇빛이 좀 없어서 반사 느낌이 사진이나 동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지만 보시면 이 부분, 여기는 이제 검정색으로 인쇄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여기는 이제 필름이 시공된 부위입니다. 이 부분을 보시면 이 필름이 반사 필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후면까지 같은 농도로 시공이 끝났고요. 자, 솔라가드 스티커하고 오토모빌게러지 스티커까지 부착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현대 이 카운티 썬팅 작업 잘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